안녕하세요, 강민구입니다. 자, 오늘은 명제 문제에서 이 그림이 한 번씩 나오죠. 이게 지금 A에 뭐 만약에 명제가 참이고 뭐 여기 거짓이면 뭐 왼쪽으로 가고, 뭐 명제가 틀렸고 여기 맞으면 오른쪽으로 가고, 뭐 둘 다 맞으면 가운데로 가라, 뭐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이동을 경로를 만들어주는, 자, 이런 거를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친구도 기준은 없기 때문에 쌤들이 이제 그리고 싶은 모양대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준을 잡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우선 이게 그냥 45도 직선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원점을 중심으로 해서 한 5,5 정도 되는 거랑 또 5,-5 정도 되는 일단 요 직선을 만들어 두고요. 저는 기준을 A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A를 원점으로 일단 잡고요. 그래서 중심이 있고 뭐 한 점을 지나는 원인데 중심과 반지름으로 해서 반지름 길이 한 1 정도로 해서 좀 크게 그리겠습니다. 나중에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또 스크롤바를 이용해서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자, 내가 아까 전에 그 비율이 뭐였지? 잘 모르겠으면 컨트롤 M을 누르면 다시 원래 크기로 돌아갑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 번째 줄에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저는 이제 두 칸, 두 칸씩 하나씩 이렇게 규칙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자리도 좀 잡아야 되고 왼쪽, 오른쪽 자리도 잡아야 되니까 그거만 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두 칸씩 잡을게요. 요기에 요렇게 됐죠? 그 다음 여기에 요렇게 됐죠? 요렇게 잡겠습니다. 요거는 대상에서 가릴게요. 직선에 관계된 거니까요. 그리고 점 두 개씩 잡았죠. 그리고 그러면 여기서 일자로 내려오는 요 부분도 점을 하나 잡고, 여기도 중간에 점 하나 잡고, 여기도 점 하나 잡고, 여기 점 하나 잡고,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가 두 칸씩 내려갔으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이제 넷, 여기 다섯, 여기 여섯, 여기 일곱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 자리에는 여기다 반지름에서 여기에서 반지름을 1 이렇게 하고, 아, 여기 제가 생각을 잘못했네요. 여기 1로 하니까 붙어버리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기보다는 요거를 이제 조금 더 당겨야 될 필요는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 0.6 정도 이렇게 좀 이렇게 하니까 또 안 만나죠. 그러면 이 점을 어떻게 하냐면 살짝 이렇게 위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아, 아니면 반지름 길이를 한 0.5로 일단 해볼게요. 자, 그럼 이게 맞추기가 어려우시다면 요게 작아서 그렇습니다. 확대를 시켜주시면 가운데 잡아줄 수 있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이제 가운데가 잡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그럼 이 친구도 그러면 뭐 1로 하지 말고요. 한 0. 아까 좀 커 보이긴 했습니다. 한 0.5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서 조금 더 확대해서 이 가운데가 보이게끔 요 정도 조율을 해서 여기서 0.5 이렇게 하고, 여기도 0.5 이렇게 하고, 여기도 0.5 이렇게 하고, 여기도 0.5 이렇게 하고, 옆으로 좀, 어이구, 컨트롤 Z에서 옮길게요. 여기로 옮겨서 또 뭔가 반지름 여기에서 0.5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도 0.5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동 눌러서 스크롤바 적당히 줄여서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그리고 직선 이제 대상에서 가리기 전에요. 잠시만요. 여기 교점을 눌러서 여기랑 여기 교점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 다 지나가는 거 보이죠? 아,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있어야 되네요. 직선 요거 두 개 지나가는 직선 뭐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도 교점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직선을 다 대상에다 가려 주시고요. 자, 선분으로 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선분을 연결하면 되는 거죠. 지금 이런 식으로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라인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여기 학생의 연필도 있기 때문에, 필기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잘 보셔야 돼요. 어디가 어딘지를. 자, 세 번째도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가고, 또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일자로도 내려올 수 있고, 여기도 일자로 내려올 수 있고, 여기도 일자로 내려올 수 있고, 또 일자로 내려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리면 그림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됐죠? 그럼 여기서 일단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일단 하나 교점 하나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여기 2단계에서도 교점 하나 필요하고 3단계에서도 교점이 필요하니까 한 점을 클릭하셔서 단계에 관계된 거를 한 여기에 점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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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찍어 주시고, 그 다음 선분 눌러서 점선 표시를 해야 되잖아요. 요렇게 또 요렇게 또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동 클릭해서 선분 전체 클릭하셔서 스타일에 들어가서 선굵기 5의 불투명도 일단 100으로 일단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뿔 곡선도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 자, 선굵기 5의 불투명도 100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아까 전에 요거 3개만 따로 클릭을 하셔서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선굵기 3으로 해주시고 점선으로 일단 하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클릭해서 좌표축과 격자를 다 해제시키고, 그리고 우리가 살려야 될 점만 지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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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일단 대상에서 제외시키고요. 그리고 이 친구들도 일단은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셔야 돼요. 대상에서 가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시면 복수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대상 가리기 하고, 자, 이거죠. 이거는 이제 살려야 될 점이니까 자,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 크기 6으로 하고 맨 밑에 걸로 해주시고 색상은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이제 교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혹시 제가 선을 잘못 그은 건 없는지 한번 확인만 좀 해볼게요. 자, 문제 되는 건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세 개는 또 대상에서 가려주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텍스트를 누른 다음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1 이렇게 하고 단, 아이고, 자, 여기에서 단계 이런 식으로 해서 라텍스 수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텍스트 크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끝입니다. 1단계가 됐죠? 자, 그 다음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만약에 이제 괄호가 너무 그렇게 돼 있으면 여기 기호에 괄호가 있습니다. 이런 괄호 쓰셔도 되고요. 됐죠? 이게 너무 붙어 있는 것 같아서 1, 단, 개 이렇게 쓰면 별반 차이가 없네요. 오래오래 별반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고요. 그래서 컨트롤 C V에서 여기서 이제 밑으로 내려서 여기는 2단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걸 또 컨트롤 C V에서 여기 내려서 얘는 3단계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컨트롤 C V에서 여기에 이제 들어가야 될 게 로만체 A죠. 자, 한글로 바꾸고 영어로 바꾸고요. A 이렇게 하면 로만체 나오죠. 이 친구를 요 안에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컨트롤 C에서 여기 V에서 여기 집어넣어서 기역이죠. 기역 한영으로 바꿔서 기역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역 들어갔죠? 그 다음 컨트롤 C V에서 두 칸 옮겨서 니은으로 해주시면 돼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누르면요 깔끔하게 갑니다. 컨트롤 C V 요 복사된 상태인데 보세요. 여기 텍스트 두 개 뜨죠? 여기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두 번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동합니다. 됐죠? 디귿 이렇게 하고, 또 디귿에서 컨트롤 C V 해서 두 칸, 그 다음에 리을, 그 다음에 리을을 또 컨트롤 C V 해서 이렇게 미음, 그 다음에 컨트롤 C V 해서 비읍, 네, 비읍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비읍을 컨트롤 C V 해서 시옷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그림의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1단계, 2단계, 3, 자, 왼쪽, 오른쪽을 안 했네요. 이것도 그냥 빼먹을 뻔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왼쪽, 오른쪽 하는 방법은 화살표 넣으면 되죠. 그 대신 이게 평행하는 거 높이를 해야 되니 평행선을 해가지고 요선과 평행하는 거를 아무 때나 여기에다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만약에 이 화살표랑 이 화살표도 똑같이 하고 싶다면 직선에 대하여 대칭을 해주시면요, 이 직선을 이렇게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대칭이 됩니다. 지금 이 직선을 대칭할 필요는 없고요. 자, 무엇을 대칭을 하느냐 하면 이 점은 일단 저쪽으로 보내버리고요. 화살표를 해야 될 점 아무거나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뭐 굵기는 한 0.4 정도로 하죠. 너무 굵으면 사각형 클릭하셔서 한 0.3 정도로 줄여주시면 이 정도가 좀 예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거를 대상에서 직선을 가려주시고 아까 직선 대하에 대칭하는 거를 이 친구를 대칭 이동하면 됩니다. 이 사각형도 요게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대칭됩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 이걸 바꾸고 싶다, 이렇게 옮기면 이렇게 바꿔지고, 얘도 길이를 바꾼다 그럼 얘도 길이가 자동으로 조절이 다 됩니다. 똑같이 되기 때문에 절대 삐뚤 상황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앙으로 놓고 싶다, 이 정도로 옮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기역 아무거나 컨트롤 C V에서 여기로 가서 요거를 이제 왼쪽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V에서 이쪽은 이제 오른쪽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글씨체가 여기는 또 뭐 고딕으로 돼 있다 그럼 어떡하나요? 하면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텍스트에 명조 말고 고딕으로 해주시면 왼쪽 바꿀 수 있습니다. 또 클릭해서 명조 말고 고딕으로 해주시면 자, 최대한 비슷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클릭하고 요거 클릭하고 요거 클릭해서 대상 보이게 해제해 주시면 왼쪽과 오른쪽이 이제 또 예쁘게 또 자리가 잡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이제 캡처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윈도우 Shift S 눌러서 캡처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글로 돌아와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이제 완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훨씬 더 깔끔하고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최대한 비슷하게 그렸고, 이건 명제 참거짓으로 이제 결론적으로 도달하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이걸 묻는 문제였는데요. 그냥 이제 뭐 그림이 뭐 혹시나 빼먹은 건 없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고, 네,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